네, 이번에는 번외편입니다. 제가 812번과 13번을 이미 집에서 개인적으로 촬영을 했는데 오늘 임쑤 쌤 만나가지고 또 같이 한번 공부해보고 그 다음 주 내용도 촬영하려고 하는데, 이걸 예전에 찍은 것도 버리기도 아깝고 그래서 그냥 뒤에 이제 영상 끝 뒷부분에 또 나갈 거예요.
네.
812번은요, 어떤 내용이었냐면 앞에서 공부하셨죠. 닭 잡는데 어찌 소 잡는 칼을 쓰랴, 이런 표현이에요.
네.
주로 지금 예문에 나오는 상황 같은 거잖아요.
네.
아니, 이 정도 일 하는데 직접 나설 필요가 있느냐. 그래서 제가 찍은 영상에서는 그 파리 잡는데 대포 쓸 일이 있느냐 이런 데 썼죠.
네. 아, 예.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어?
아, 예, 맞습니다.
한번 네가 직접 나설 필요까지 있어?
예.
이럴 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속담을 많이 공부해 두시려면 이제 이걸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도 알아야지 이걸 많이 쓰거든요.
네. 네.
끄지 앞에 설명드렸잖아요. 끄라는 게 배다예요.
배다. 예.
예. 벨 끄야. 끄지, 지는 닭이죠. 닭을 베는데 焉用 어찌 사용할까?
네.
焉이라는 단어는 어찌 뭐뭐 하랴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用牛刀 소 잡는 칼. 割鸡焉用牛刀 한번 읽어주세요.
割鸡焉用牛刀.
그렇죠. 예문은 앞에서 제가 한번 설명드렸는데 선생님이 한번 읽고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这点小事，您还亲自出马，真是割鸡焉用牛刀. 예, 这点小事, 이런 작은 일에 당신이 예, 还亲自出马, 여기서 亲自는 이제 직접이란 뜻이고 出马는 나서다, 말이 나가는 건데 이제 나서다라는 표현입니다.
대신이 직접, 예, 그렇죠. 출마죠. 출마.
예.
그러니까 직접 나서다. 그리고 뒤에는
예, 真是 정말 무엇 무엇 하다라는 표현이고 그 뒤에 割鸡焉用牛刀는 방금 설명하셨듯이 잡는데 어찌 소 잡는 칼 쓰랴.
이제 앞 설명했던 닭 잡는데 소칼 쓸 수 있습니까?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외우실 때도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런 상황, 이런 상황에서 쓰는구나를 기억하신 다음에 그런 상황이 나오면 真是割鸡焉用牛刀啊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중국 친구들이 你的中文说得很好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813번요. 813번. 요것도 우리 어제 이제 영상으로 이게 먼저 나오고 이제 우리 영상 뒤에 나갈 거예요. 上气不接下气라고 합니다. 上气 앞에 호흡이 不接, 接가 받다예요. 근데 받지 못했어. 下气 이어진 호흡을, 즉 숨이 헐떡이다, 숨이 차다 이런 뜻이에요.
네.
예문 한번 읽어주시죠.
他跑得上气不接下气，说话断断续续的. 예, 他는 그, 예, 跑得예, 여기서는 보어인데, 예, 정도 보어, 상태 보어이죠.
그 사람이 跑的정도보 또는 상태보라고 했죠.
그래서 동사 뒤에서 그 뒤에 오는 내용을 받아줍니다.
네,
그래서 跑得는 뛰었는데 上气不接下气이제 예,
그렇죠. 그 뛰는 정도가 어느 정도였냐. 그래서
헐떡이는 거죠, 숨을.
上气不接下气。
예. 그래서 说话는 이제 말하는 것이 이제 断断续续的 이제 자꾸 끊기는 거죠. 버벅대다라는 표현입니다. 断断续续的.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주광이라는 노래도 막 설명했거든요.
예. 네.
断断续续下不停，没有你的日子真的不容易。 그 노래가 있었어요.
노래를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니, 무슨 소리야.
저는
숨을 헐떡이다라는 표현 중에 다섯 글자 혹시 기억나세요?
네.
HSK 잘 나오던 거.
지금 제가 위로 쳐다보는 거 보이시죠?
喘不过气来.
아, 喘不过气来.
예.
네.
喘不过气来라고 해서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다. 숨을 헐떡이다라 그래서 뭐 일이 굉장히 벅차거나 실제로 숨이 찰 때도 쓰고요.
네.
그래서 喘不过气来 또는 喘不上气来라고도 쓴다 그랬죠.
喘不上气来.
예.
예.
또는 气喘吁吁 이런 표현도 있었고요. 어쨌든 비슷한 표현들이니까 같이 연결해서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他跑得上气不接下气，说话断断续续的. 여기까지 복습 한번 해봤습니다. 임쑤 쌤 준비되셨죠?
예.
이제 우리는 이 방송을 끊고 이제 이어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나갈 방송을 촬영을 해야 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임쑤 쌤의 활약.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해야 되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예, 맞습니다.
<laughs> 안 하죠.
이렇게 악수 握手 안 하죠, 이제.
여러분 주말 잘 보내세요.
再见.
周末快乐。 <laughs>
예, 예. 예. 중국어가 갑자기 안 나오네요, 제가.